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재장전 중.
놀랐지? 영웅이 되고 싶으시.
적 다수 발견.
A에서 적 발견.
적 발견.
이제 이렇게 달려서 어디로 갈까요? 어? 막혔어. 벽을 불어, 불어. 이제 다시 타볼까요? 보잉?
어딜 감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금방 오지.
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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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 아, 저, 나이스!
움직이든가 감전되든가 마음대로 해. 어리석긴 지나갈게. 움직이자. 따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가자. 끝이다. 재장전 탈출.
뒤 조심.
오케이. 브림스톤 올 수도 있어. 미드 배우.
제거 완료.
메인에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자 가자.
A 같은데.
잡았어.
미드 몰. 메인.
간다.
까 세이지도 필이다. RS로 많이 걸려. 내 다이아 친구가 가라 했어.
스파이크 설치.
아, 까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천천히. 나이스!
오! 좋아.